안녕하세요. 날이 많이 춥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십시오. 어, 어제 그제 바람 불어갖고 오늘은 유장왕어선하고 자망어선 위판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안강어선 위판이 없어서 생산 저기 생물은 준비를 많이 못했어요. 주의보 해제돼서 많이 나오면 또 준비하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갈치입니다. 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. 팔 킬로그램에 서른다섯 마리 왔다 갔다 해요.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구이 조림 반찬하십시오. 젓 담기에는 사이즈가 좀 커요. 그리고 이렇게 큰 씨알로 젓 담는 거 아닙니다. 동백하 생새우 들어왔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육젓 새끼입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거 무쳐서 드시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김장할 때 같이 넣어갖고 김장하시면 되고요. 반건조 생선입니다. 먼저 민어예요. 세 마리고요. 그 엊그저께 여섯 마리 팔아갖고 비싼 게 안 나가더라고. 그래서 못 팔고 말렸습니다. 손 꺼내고 말렸으니까 약한 물에 고려 잡수십시오. 풀치입니다. 이것도 약한 물에 말렸어요. 삼십 마리에 로 판매합니다. 이건 손금 안 됐으니까 소금간 약하게 소금 뿌려갖고 구워서 잡수십시오. 반건조 참돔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손간 약하게 해서 말린 거예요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 반건 열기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 열어놓고 해야지. 볼까요? 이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죠. 이렇게 이것도 손간 약하게 갖고 말린 것입니다. 보시면 반건조 백조기입니다. 오십 마리씩이고요. 기럭지는 이십일, 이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 이렇게 손간 있으니까 약한 물에 구워서 잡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건 황석어예요. 대급박 띄고 몸뚱아리만 말렸습니다. 이렇게 이건 일 킬로그램씩 판매해요. 간장 넣고 조림으로 잡수시면 됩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이 전체적으로 이, 이것들은 뭐 양이 많지가 않아요. 근데 자랭이는 양이 좀 됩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 손간 해갖고 약하게 마, 말렸습니다. 여기 보시면 대급박 띄워보고 몸뚱아리 말렸어요. 약한 불에도 구워서 조림으로 잡수시면 됩니다. 구이로 드세요.
반건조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이십육짜리 대병어고요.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 내외도 있고 또 이십칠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요. 원가 이하로 판매합니다. 손관했으니까 약간 물에 구워서 사주시면 돼요. 파조기입니다. 오늘 생물 파조기고요. 오 킬로그램에 오십팔 마리 내외예요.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안강망 어생이 잡은 참조기입니다. 발아 참조기예요. 발아가 뭔 뜻이냐면은 크기가 일정하지 않다는 뜻입니다. 요것은 오 킬로그램에 칠십육 밀리미터 내외고요. 요것은 십팔, 십구, 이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돼요. 보편적으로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먹갈치입니다. 다섯 마리에 사 점 삼에서 사 점 영 킬로그램, 그리고 다섯 마리에 삼 점 육에서 삼 점 칠 킬로그램, 십일월 십구일 날 냉동 넣었어요. 열 마리에 오 점 영에서 오 점 삼 킬로그램. 이 먹갈치들이 씨알이 큰 것들입니다. 뭐 반산에서 나눠서도 판매하니까 참고하시고요. 파갈치입니다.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. 삼 점 사에서 삼 점 육 킬로그램, 신미 삼 점 영에서 삼 점 삼 킬로그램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신미 이 점 칠에서 이 점 구 킬로그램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자연산 돌굴입니다. 지금 두 망으로 담아서 보내드리고요. 양식 아니고 자연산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양식굴 아니에요. 그래서 다 옮겨 담아갖고 물 받아놓고 옮겨 담아서 살살 손으로 흔들면서 저기 뭐야 그 여러 번 이 빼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짝이 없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그 회로 잡수시고 뭐 삶아서 잡수시고 무침으로 잡수시고. 지금 이 안에서 꺼냈는데요. 이렇게 두 봉다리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수분을 완전히 빼면은 약 팔백 그램 될뚱말뚱해요. 그리고 수분을 더 빼면 오백 그램 돼버리고, 이 받으셔갖고 수분 빼갖고 무게가 맞니 안 맞니 그런 생각 하시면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직접 시장 가셔서 사세요. 저한테 주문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까지 이렇게 막 수분 이빨 빼갖고 연락하실 정도 하실 정도 된다면. 국내산 새꼬막입니다. 크기는 여러 생겼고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. 지금 숫자를 쉬고 있는데 여러 생겼습니다.
이 킬로그램에 백사십삼 개 올라갑니다. 이거 삶아갖고 끓일 때 한쪽으로 젖어야 돼요. 끓일 줄 아시면 너무 많이 익혀보면 그 이거 살이 찔거져 본게 좀 약하게 익히셔야 됩니다. 오래 삶지 마세요. 자, 무안 감태입니다. 근데 간혹 보면은 여기에 지금 감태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그 파래가 좀 많이 섞일 때는 이게 시푸러지더라고요. 그리고 파래가 덜 섞이면 또 시커매지고 더 가, 발이 가늘어지고. 근데 이걸 우리가 판매를 할 때 이 그 작업을 해갖고 보내갖고 저희가 받잖아요. 일일이 저희가 확인을 못 합니다. 미리 선 주문을 받아야 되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최대한 팔이 안 섞인 걸로 저희가 판매하도록 신경을 쓸게요. 무침으로 잡수시고 소분해 갖고 봉다리 담아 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 일 년 열두 달 잡수시면 됩니다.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사십 미짜리고요. 선도 좋습니다. 십 점 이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회로 잡수십시오. 말려 반찬하시고, 이것은 사십 미 구 점 팔 킬로그램. 이것도 크기가 생겼어요. 이렇게. 자연산 암대하입니다. 마리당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고요. 씨알 가장 큰 거예요. 이 킬로그램에 스물여덟 마리 내외입니다. 선도 좋을 때 냉동 넣었어요. 이것도 이십일 날 냉동 넣었습니다.
체나 오징어입니다. 팔월 이십삼일 날 A급으로 매입을 해가지고 냉동 전문 업체에다 냉동을 한 거예요. 어, 딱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냉동된 상태입니다. 때깔 좋죠? 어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스무 마리에 오 점 오에서 오 점 구 킬로그램. 자, 요것은 스무 마리에 오 점 영에서 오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. A급, 선도는 A급이에요. 냉동된 상태인데. 그 볶음 또 삶아갖고 잡수십시오.
갑오징어입니다. 냉동 갑오징어이고요. 오 킬로그램에 이십오에서 이십구 마리 왔다 갔다 하고, 어, 받으시면은 깨끗하게 뭐 씻어갖고 또 소금물로 씻으면 먹물이 잘 닦이니까 통찜으로 약 십오 분 정도 삶아갖고 통찜으로 잡수십시오. 먹물이 몸에 좋으니까 버리지 마십시오. 춘치입니다. 썩어도 춘치라고 호떡갖고 뭐 초무침에 구이, 조림, 반찬 하시면 맛있습니다. 그 살에 장칼질 지그재그로 내갖고 요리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. 국내산 천일염입니다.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 내외이고요.
수입산 아니고 하의도 소금이에요. 바코드 있으니까 신안수협에서 이력 확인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멸치 액젓입니다. 생멸치 칠십오 퍼센트, 국내산 천일염 이십오 퍼센트고요. 이게 숙성, 멸치 숙성 약 삼 년 넘은 겁니다. 그 그늘에 보관하시면 되고, 유통기한은 현재 이십칠 년 시월인데 날마다 작업 그 할 때마다 달라져요. 수거할 때마다. 젓갈 쌈장입니다. 갈치 육십칠 퍼센트고 나머지는 뭐 양념장이랑 이것저것 그냥 있는데 쌈장으로 보시면 되고요. 추천 감사하고요. 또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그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면 핸드폰에 띵동하고 알림 설정이 갑니다. 그 알림 설정 버튼 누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